아, 이거 진짜 올라갈까?
이게 뜨나요?
감독님은 자신 있어요.
완전 거짓말 같을 것 같은데.
저 한번 그러면 올려볼게요. 하나, 둘,
나는 봉이야.
봉봉.
봉봉.
오랜만입니다. 일주일 만에 찾아왔어요. 아, 이렇게 예쁜 가방을 소개해 주는 건가요? 하시겠지만 애드 패딩을 사시면서 포토 리뷰만 쓰시면 이 가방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애드는 그냥 긴 말씀 필요 없이 너무 가벼워요.
아, 손가락 괜찮아요?
손가락 완전 괜찮은데요?
줄 뭐예요? 가방이에요?
아니, 가방처럼 매는 거예요.
아, 가방처럼.
그렇게 형태가 안쪽에 밴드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다니는 거죠.
우와.
막 그러면 두 손 자유롭게. 허, 여러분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감독님 어때요?
밀라노에서 막 오신 것 같아요.
이 친구는 은은한 그 원단의 윤기가 약간 막 이 친구 제 친구.
친구예요.
사고 싶으면 다 친구. 어, 모자도 다 다운이에요. 따라라라라 이런 거. <laughs> 이거 보이세요, 감독님? 목도리가 붙여져 있어요. 왠지 막 여우 목도리 하나 목에다 걸친 것처럼. 우리 피디님 이거 한 번만 떼줄래요? 여러분 지금 어때요? 피디님은 지금 단독으로 하나 코디하고 있는데 잠깐만 나와보실래요? 어, 너무 예쁘다. 어. <laughs> 무게감 어때요? 엄청 가벼워. 진짜 그죠? 우리 웬만한 다운 이 정도 무게 아니잖아. 어머!
저는 포도봉봉.
전체적으로 완전 롱코트기 때문에 진짜 제일 추운 날 계속 꺼내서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. 감독님 제 허리, 개미 허리. 감독님, 개미 허리.
네? 네. 봉부르봉?
아, 여러분 세상에 우리 봉보로봉티비가 이런 것도 또 해요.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, 상세하게. 리벳이 있어요, 여러분. 오, 이거 너무 스타일 괜찮지 않아요? 가끔씩은 조금 톤을 누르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딱 하고 붙이는 거지. 확실히 명품들은 보면 안에 뭔가 부심들이 꽉 이렇게 영문으로 채워져 있는데, 어머, 이거 영문이 아닌가 봐. 잠시만요.
라, 프로게따 찌온네.
해석을 좀 해주세요.
구글에게 물어보세요.
The Philosophy of Lightness, Quality Values. 경량성의 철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, 모토가. 제가 이번에는 지금까지 거의 보신 적 없는, 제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여기 손목 한번 보세요. 아!
우와, 니트도 아닌데 막.
여러분 이게 이렇게 해도 우두둑 뜯어지지 않고 니트처럼 립 조직을 만든 애드는요, 여러분 딴 말씀 안 드릴게요. 정말 너무 가벼워요. 다운백을 없애서 무게감을 줄였다고 들었는데 입어보셔요, 여러분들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?
The Philosophy.
아, 발음이 좋다.
죄송합니다.
<laughs> 진짜 그렇게 가벼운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원으로 따라와.
어, 여러분 정원으로 나왔어요. 아, 이거 진짜 올라갈까? 어, 너무 두근거려. 저 한번 그러면 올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, 뜬다, 뜬다.
어, 어, 어.
어, 진짜 떠. 잘 가. 어.
안 돼! 안 돼! 아! 정말 올라가요? 떠요. 나 너무 신기해.
어, 잊어버릴 뻔했는데 다시 찾았네요.
아, 잡았다. <laughs> 어, 이 비싼 거 좋은 거를.
역시.
와, 진짜 애드가 애드 했네요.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. 역시 애드 짱.
봉봉.